대전, 세종, 충남이 새로운 지역 혁신 모델을 보여줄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대전시도 지역 대학과 지역 기업, 나아가 충청권 지자체와 협력을 통해서 미래 전략 산업 육성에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출범하는 DSC 미래전략산업 발전 포럼이 꾸준히 이어져 대전, 세종, 충남 지역의 혁신의 원동력이 되기를 기원합니다.
이 DSC 미래 전략 산업 발전에 또 기술 산업 생태계 조성에 적극적으로 잘 기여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대전 일자리경제진흥원은 중소기업 지원, 통상 지원, 창업 지원, 그리고 소상공인 지원, 아, 일자리 지원 등 다양한 기업 지원 사업을 수행하면서 대전 지역 경제 활성화 및 경제 진흥을 선도하는 기관으로서 역할을 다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미래를 선도하는 혁신도시 대전, 세종, 충남. 미래 세대를 책임질 청년들과 함께 모두가 행복한 세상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앞을 바라봐 주시고요. 하나, 둘, 셋! 박수 치면서 사진 촬영하겠습니다.
번영은 쉽게 오지 않고 도시를 재설계해야 한다라고 하고 있고요. 어, 도시가 현재 문명의 탄생을 시킨 성장 엔진인데 그 도시가 성장하게 된 세 가지 요인, 그거는 협력과 분업과 또 이런 도시의 역동적인 생태계가 만든 발명, 창조.
저희는 이제 여기서 좀 구체성을 가지고 어떻게 추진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한번 전문가들을 모시고 얘기를 나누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에서 내수만 되는 게 아니라 이제 해외에서 자금도 들어오고 또 그걸 연구 개발을 하면서 사업화되면서 이제 어떤 과학기술의 수준까지도 증가할 수 있는 이제 그런 거를 만드는 것을 이제 딥 테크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에이비씨디 플러스 큐알 산업을 전략 산업으로 이렇게 지정해서 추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기존에 에이비씨디에서 이제 aerospace, bio, chips, defense 이렇게 했었는데 최근에 어, 뭐 정부의 정책과 같이 해서 큐알에서 어, 퀀텀하고 로봇까지 같이 이렇게 사 대 전략 산업으로 이렇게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제언을 드리자면 그런 지금 현재로서는 이제 개별 기관 단위로 하는 어, 이루어지는 그런 산학, 산연 이런 인력 협력 프로그램이 조금은 타 기관, 어, 뭐 타 기관으로 이렇게 확대되고 또 꾸준히 이어갈 수 있도록 지역의 기관들이 좀 머리를 맞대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어, 크게 어, 좀 어, 이런 인프라 지원들, 어, 딥 테크를 위해서 어, 그런 좀 지원들이 더 확대됐으면 하는 생각하고, 그 다음에 예를 들면 마케팅이라든지 특히 전략이나 기획, 세일즈 이런 부분들은 어, 서울에서 구하는 게 훨씬 쉽거든요. 그래서 그런 걸 구해서 서울로 임시사무소를 하나씩 내다보면 어, 본사가 이전하게 되는 이런 이제 패턴이 계속 반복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우리가 기술 영역이 아닌 다른 부분에서의 좀 전문가들을 유인할 수 있는 정책들을 어, 좀 적극적으로 펴주시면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런 그 보스턴에 있는 랩센트럴 같은 생태계가 구축되어 있으면은 어, 연구해서 결과들을 공유하기도 쉽고, 그리고 저희 기술을 원하는 기업을 찾기도 쉽고, 그리고 거기에 있는 투자사들로부터 어, 투자도 받기도 쉽다. 그래서 저희가 사업을 해보니까는 이러한 그 랩센트럴과 비슷한 그러한 생태계가 하나 구축되어 있으면은 어, 사업을 하는데 큰 도움이 되겠다 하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딥 테크 유니콘의 혁신 경로를 새롭게 만들고 그 경로 안으로 기업들을 계속 내보내고 그 경로가 좀 더 고도화될 수 있게끔 정부 간의 협력 채널을 만들어서 결국은 한독 과학기술 산업 공동위원회 아젠다로 채택하게끔 하고 기재부에 돈이 들어올 수 있게끔 하고 뭐 이런 구조를 만들어내는 쪽으로 하고 있는데, 이게 시장마다 다 틀리기 때문에 미국 시장은 또 틀리고 유럽 시장은 유럽에 맞게끔 딥 테크 유니콘이 나올 수 있는 경로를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세계적으로 국가 차원에서 유니콘을 육성하겠다라는 나라는 우리나라를 포함해서 사 개국이 있습니다. 프랑스 마크롱 대통령이 굉장히 적극적이고요. 인도네시아, 인도가 유니콘 기업 개수를 늘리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하고 있는데, 이렇게 딥 테크 유니콘을 어, 지역에서 굉장히 체계적으로 추진하는 사례는 처음이라고 보이고 반드시 성공해야 될 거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성공하실 거라고 믿고 여러분들께서 많은 지원해 주시고 여기 계신 분들이 좋은 일 하실 때 적극적으로 협조해 주시면 좋은 성과 낼 거라고 믿으면서 뜨거운 박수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일자리 창출과 관련된 첫 번째, 한 이천팔 년 이후에 보시마라고 하는 교수가 시작이 돼서 다양성에 대한 구조가 실질적으로 지역의 소득, 고용을 창출한다.
기업이 결국은 우리 대전에 있는 많은 그 테크 위주의 그런 기업들을 다 창업해가지고 지난 삼십 년 동안 성공하는 기업도 있었지만은 어, 망한 기업이 훨씬 많습니다.
근데 그 다 망한 기업들의 공통점이 뭐냐 하면은 브이피식 부등식을 만족시키지 못했어요.
교수로서 대학교 학생들한테 전공 능력을 키워주기 위해서 교육을 시킬 때는 어떤 특정한 기업이나 기업의 어떤 수요, 이것을 우선시해서 강의를 하는 것이 아니라 제가 가르친 학생들이 기본적인 전공 기초 역량을 갖추고 그 학생들이 특정한 기업에 갔을 때 배우고 익혔던 기초 전공 역량으로 빨리 적응할 수 있도록, 그러면은 어디를 가더라도 적응, 적응할 수가 있으니까 그렇게 할 수 있도록 가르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대전에 정부, 기관, 학계, 민간이 모여서 함께 고민하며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 어, 머리를 맞대는 노력들이 계속된다면 지역 인력난 개선이 음, 더 나아가서 지역 인력난 해소가 결국엔 이루어지지 않을까 기대해 보, 기대해 봅니다. 네, 이상입니다.
그 혁신의 주체가 마치 대학이라든가 연구소라고 알고 있는데 이건 너무 잘못 알고 있는 겁니다. 이 프린스턴 대학에서 이제 혁신 교과서로 쓰고 있는 그 교과서에 정확하게 뭐라고 되어 있냐면, 혁신이란 것은 기업의 활동, 기업 활동의 가치를 부과시키기 위한 새로운 아이디어의 적용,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혁신의 핵심 주체는 철저하게 기업입니다.
지역 경제를 담당하는 수동적 역할의 학교가 아닌 보다 능동적 역할의 학교로서의 역할이 필요하겠다라고 하는 부분이고요. 제가 그러면 산학협력이라 하면 말씀하신 것처럼 단순하게 학교가 인력 양성만을 하는 기관이라고 하면 학원과 다를 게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기업 정책에서 굉장히 중요하게 관심을 둬야 되는 부분이 바로 뭐냐면은 scale-up 정책인 것 같습니다. 어떻게 하면 생산성을 늘려야 되는데, 생산성을 늘리는데 굉장히 중요한 핵심 연결고리가 기업의 규모를 좀 증대시켜야 되는, 크게 해야 되는.
저희들이 이제 대학들이 자유롭게 뭐 자체 아이디어를 가지고 대학 스스로 어, 취업 연계 활동 프로그램 등을 좀 할 수 있도록 저희들이 대학에 지원하는 사업으로서 올해는 네 개 대학에 대해서 저희들이 어, 지원을 지금 현재 진- 저, 하고 있습니다.
균주를 만들어서 어떠한 어, 유용 물질을 만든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 당소스를 원료로 해서 어떤 특정 산물을 만들어내는 미생물을 개발을 하고, 그리고 이 미생물을 대량으로 배양을 해서 이제 그 식품용이나 사료용 첨가제를 생산을 하고 판매하는 어, 사업을 주로 해왔고요. 최근에는 이제 바이오 플라스틱과 그리고 의약품 쪽으로 영역을 넓혀 나가고 있습니다.
여기서 옹기는 humanity, 용기는 first mover, 동기는 그로스 마인드인데 앞에 글자를 따보면 에이치에프지가 돼요. 에이치에프지는 하나 파이낸셜 그룹, 하나금융그룹을 따서 만들었습니다. 그렇게.
건설 회사가 사람이 결국 주가 되거든요. 기술도 그렇고 모든 회사가 마찬가지겠지만, 그런데 그곳에서 어쨌든 다 같이 융화돼서 일할 수 있는 사람을 우선적으로 뽑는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 좋을 것 같고요.
성별과 학력, 지역 등을 이제 차별하지 않은 공정한 채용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실제로 저희는 역량기술서를 작성을 하실 때 본인이 본인의 지역이나 뭐 연령이나 뭐 본인 직무와 상관없는 그런 것들을 기재를 할 수 없도록 되어 있어요.
이렇게 이천이십사 제일 회 DSC 미래산업발전 포럼 여기서 모두 마치겠습니다. 긴 시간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